담배 꽁초 버리는 거랑 뭐 침 뱉고 이러는 거에 대해서 일가견이 있었는데
네. 제조하는 사람이 처리까지 지금 생각할 정도면
아 그런 게 아니라 저부터 달라졌다니까요 늘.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든 생분해를 알리기 위해서 recycle을 깔 수밖에 없었다.
그렇지.
예.
그 쓰레기 버리는데 일가견이 있었다며.
아, 쓰레기는 버리는 건 최고였죠.
그잖아. 응, 최고였잖아.
담배 꽁초 버리는 거랑 뭐 침 뱉고 이러는 거에 대해서 일가견이 있었는데 <laughs> 아, 이, 이 일을 하고 난 후부터 아, 당연히 쓰레기는 못 버리는 거고 담배 꽁초까지 내가 지금 이렇게 담배 깍에다가 넣을 줄은 진짜 생각도 못했었어요.
응. 어, 뭐, 생각보다. 지금 봐봐, 이걸 또 어떻게 폐기를 하고, 생분해도 버리고 처리까지 우리가 제조하는 사람이 처리까지 지금 생각할 정도면.
아 그런 게 아니라 저부터 달라졌다니까요.
그러니까.
늘.
응.
쓰레기를 버리고
아니, 우리 집도 지금 다 생분해 쓰잖아. 공장에서 가져다가 다 생분했어요.
전 쓰레기 안 버려요.
장갑, 거짓말하지 마. 쓰레기 어떻게 안 버려?
쓰레기를 어떻게 안 버려요? 전 쓰레기 안 버려요.
장갑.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쓰레기를 안 버리고 살 수는 없지. 아니, 그러니까 집에서 그런 뭐 비닐장갑이도 요리할 때 쓸 거 아니야.
그거를 진짜 안 쓰려고 쓰레기를 어떻게든 안 만들려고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맨손으로 한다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아, 네네.
그 얘기를 했었어요. 딱 그 모아놓고 이제는 우리가 recycle 하지 말자고 했는데 이제 recycle을 가야겠다.
음.
왜? Recycle은 <laughs> 버려지는 게 아니라 이게 다시 태어나는 거라고.
맞아.
근데 지금 우리만 recycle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대기업들도 다 recycle을 생각하면서 가고 있다.
다시 태어나는
그 버려지는 것들을 처리를 못 하니까 그 처리를 못 하는 거 갖고 새로운 제품을 또 만드는 거.
음.
근데 그 제품이 다시 탄생하지 않냐. 그 버려지는 게 아니다, 이건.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말이냐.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든 생분해를 알리기 위해서 recycle을 깔 수밖에 없었다.
그렇지.
예. 이제 합성수지는 무조건 recycle 하지 말고 생분해를 쓰세요 였는데 그게 답은 다 아닌 것 같다.
바로
당연히 생분해가 비싸고, 예.
싼 것도 있고 아직 접목되는 부위가 소수잖아. 비닐봉투나 아니면 뭐 과자봉투나 라면봉투 뭐 내수성이 있고 막 굉장히 필요한 그런 제품들은 아직 기술력이 안 되니까 그런 부분은 어쩔 수 없이 플라스틱을 또 써야 되거든.
음, 어, 괜찮습니다. 예.
처음에는 본인도 차에서 우리가 통화했을 때 둘이 해봐야 될 것 같다.
어,
이것도 버려진 쓰레기들을 우리가 모아서 아니, 아니 처음에는 본인도 오케이 했어.
어, 어. 그건 아니라고 했죠.
어, 너무 좋은 아이템인데 그랬는데 하루 이틀 있다가 우리의 목적은 생분해였고 이 쓰레기를 배출하지 않는 거였고 쓰레기 자체를 아예 만들지 말자라는 거였잖아.
응, 어, 어, 자, 생, 생, 어.
그래서 우리가 지금 퇴비안까지 해서 다 하지만, 응, 응,
아니야. 쓰레기를 만들지 말자가 아니라 우리는 합성 수지를 제품을 사용을 해서 미세 플라스틱이 남는 제품을 사용하지 말자라는 게 목표였어요.
응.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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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목표였지.
왜 리그라운드가 뭐냐면은 다시 땅으로 가는 제품이기 때문에 합성 수지를 절대 쓰지 말고 이제는 recycle 하지 마시고 리그라운드에서 다시 땅으로 보내주세요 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갔는데 대표님의 말을 듣고서는 다시 생각한 게
응, 응, 응. 리그라운드 하자. 그렇지. 응. 그러니까 소비자들도 선택권을 주자는 거였어요. 그죠? 우선 생분해 너무 비싸고 정부에서도 이걸 뭐 지원 사업도 아니고 우리가 우리 자체 돈 투자해서 하는 거고 이 생분해를 활성화시키고 우리도 마진 적게 보고 생분해를 키우려고 하는 건데 이거 그래도 소비자 입장에서 비싼 거라고 제품은.
우리의 목표는 쓰레기를 줄이는 거예요. 쓰레기 줄이고 미세 플라스틱 줄여가지고 환경에 도움을 주고
음. 생분해도 당연히 같이 커야 돼요. 발전하고 기술 아직도 기술 개발이 더 필요하지만 더 발전을 해서 이게 상용화가 돼서 가격이 지금의 합성수지만큼만 내려가면 쓸 수밖에 없잖아. 그거는 우리 힘의 영역 바뀐 것 같아요. 정부에서도 지원이 필요하고.
아니 할 수 있어.